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324호 제3면 기사입니다. 경기도의회 교육기획위원회 위원장 정윤경 의원, 건강장애 학생 원격 시스템 구축 TF 한차 회의 진행. 경기도의회 교육기획위원회 위원장 정윤경 의원, 더불어민주당, 군포1, 은 지난 14일 건강장애 학생 학업 중단 방지 및 교육평등권 보장을 위한 건강장애 학생 원격 시스템, 가칭 모두온교실, 구축 TF 한차 회의를 진행했다. 건강장애 학생은 만성질환으로 인해 3개월 이상의 장기 입원 또는 통원치료 등 계속적인 의료 지원이 필요하여 학업 수행에 어려움이 있는 학생이다. 건강장애 학생 원격 시스템, 가칭 모두온교실, 구축 TF는 지난 11월 경기도교육청 행정사무감사 시 정윤경 위원장이 건강장애 학생의 교육적 어려움을 해소하고 바람직한 지원 방안을 위해 제안한 내용이 촉발되어 반영된 결과이다. 정 위원장은 건강장애 학생을 위해 전국 최초로 시도하는 원격 수업 시스템이라며 건강장애 학생의 교육권 보장과 정당한 교육기회 확대를 위해 차질 없이 추진해야 한다며 강한 추진 의지를 밝혔다. 또한 정 위원장은 원격 수업을 하기 위한 준비 단계에 여러 가지 어려운 점이 있으나 어려운 부분의 해결 답을 찾기 위해 머리를 맞댔으니 해결점을 찾아보자며 관련 부서장들의 적극적인 협조를 요청하였다. TF 회의에서는 교과 원격 수업 자료 개발, 교원 역량 강화 및 미래형 수업 혁신, 에듀테크 활용 역량 강화 지원 전문 인력 확보 설립 인가 등 원격 수업 시스템 구축에 필요한 다양한 과제들에 대해 열띤 논의가 이루어졌다. 한편 건강장애 학생 원격 수업 시스템 TF는 기획분과, 교육과정분과, 운영분과, 지역연계분과 등으로 추진되며 가칭 모두 온교실 설립, 물결표 사인 2023년 2월 28일 예정, 까지 운영될 예정이다. 올해 중증장애인 국가공무원 61명 선발. 직업상담과 사회복지, 보건 등의 분야에서 올해 중증장애인 국가공무원을 61명 선발한다. 인사혁신처, 처장 김호호는 이 같은 내용의 2022년도 중증장애인 국가공무원 경력경쟁 채용시험 시행계획을 사이버국가고시센터 www.gosi.kr에 공고한다고 17일 밝혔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 교육부, 보건복지부 등 23개 중앙행정기관에서 13개 분야에 걸쳐 다양한 직급으로 채용한다. 행정, 직업상담, 사회복지, 전산, 보건 등 분야의 7급 6명, 8급 4명, 9급 48명, 연구사 2명, 전문경력관 나군 1명을 선발한다. 최종 합격자는 우편물 관리, 장애학생 학습지원 진료비 심사 정보 시스템 관리 및 데이터 운영 등 중증장애인 근무에 적합한 직위에 배치된다. 중증장애인 경력 채용은 상대적으로 고용 여건이 열악한 중증장애인의 공직 진출 기회를 확대하고자 지난 2008년 도입됐다. 2008년 18명을 시작으로 지난해까지 누적 선발 인원은 총 356명이며 2020년 기준 중앙부처에 근무하는 중증장애인 공무원은 총 1018명 별표 사인 별표 사인으로 매년 꾸준히 증가하는 추세다. 응시 자격은 선발 단위별로 정해진 경력과 학위, 자격증 등의 요건 중 한 개 이상을 충족해야 한다.
장애인 고용 촉진 및 직업재활법에 따라 중증장애인에 해당하면 시험에 응시할 수 있으며 장애 유형에 따른 제한은 없다. 시험에 필요한 수어통역사, 음성지원 컴퓨터, 관련 서식 확대 제공 등 장애 유형별 다양한 편의 지원도 받을 수 있다. 원서는 3월 18에서 24일 온라인으로 접수해야 하며 서류 전형 5월, 면접시험 6월 16에서 17일을 거쳐 8월 5일 최종 합격자를 발표한다. 선발 단위별 세부 응시 요건, 원서 접수 방법, 시험 일정, 편의 지원 신청 등 자세한 내용은 사이버 국가고시센터를 통해 확인할 수 있다. 구혜리 균형인사과장은 중증장애인의 공무원 임용 기회 확대를 위해 중증장애인만을 대상으로 하는 경력 채용이 시작된다면서 공직의 꿈을 갖고 도전하는 많은 분의 적극적인 관심과 지원을 바란다고 말했다. 한국장애인개발원 발달장애인 요양보호사 전문교육과정 수행기관 모집. 한국장애인개발원 원장 최경숙 이하 개발원 은 2022년 발달장애인 요양보호사 전문교육과정 이하 전문교육과정 운영을 위한 수행기관을 오는 28일까지 공모한다. 올해로 2년째 진행하는 발달장애인 요양보호사 전문교육 사업은 발달장애인을 대상으로 요양보호사 자격 취득 교육과정을 운영하여 자격 취득 후 일반 노동시장으로 취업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사업이다. 지원 자격은 장애인복지법 제54조에 의한 중증장애인 자립생활지원센터, 장애인복지법 제58조에 의한 장애인복지관, 장애인복지법 제63조에 의한 장애인복지단체, 사회복지사업법 제34조에 의한 사회복지시설, 특수교육법 제2조 10항에 명시된 특수학교 및 특수학급 등이다. 단, 요양보호사 자격 취득은 일반 사회복지시설, 기관에서 단독 수행할 수 없으므로 노인복지법 제39조의 2조 제1항 및 같은 법 시행규칙 제29조의 10 제5항에 따른 요양보호사 교육기관으로 지정된 곳과 컨소시엄을 통해 사업을 수행할 수 있는 기관에 한하여 신청을 받고 있다. 신청을 희망하는 기관은 오는 28일까지 개발원 홈페이지 www.gadi.or.kr에 신청서, 사업계획서 등의 서류를 내려받아 작성한 후 이나라도움, 고심즈 고KT, 공고사업에 온라인 접수하고 반드시 공문 및 접수 서류를 이메일 binfmau54@gadi.or.kr로 제출해야 한다. 개발원은 서류 및 면접 심사를 거쳐 3월 중 선정기관을 개발원 홈페이지에 발표, 게시할 예정이다. 개발원은 전국 권역별로 5개 수행기관을 선정, 각 수행기관당 교육비와 운영비 등 최대 1,200만 원을 지원할 예정이다. 선정된 기관은 각 10명의 교육인원을 선발하여 요양보호사 자격 취득을 위한 기본 필수 교육과정과 문제풀이 등 추가 교육과정을 운영하게 된다. 자세한 사항은 개발원 홈페이지 공지사항 또는 개발원 일자리 개발팀 지역번호 02-3433-0712으로 문의하면 안내를 받을 수 있다. 장애인개발원 발달장애인 주간활동 지원 서비스 가이드북 발간. 한국장애인개발원 중앙장애아동 발달장애인지원센터 센터장 고명균 이하 중앙발달센터는 발달장애인 주간활동 서비스 제공기관과 종사자들이 참고할 수 있는 발달장애인 주간활동 서비스 지원 가이드북을 발간했다. 발달장애인 주간활동 서비스 지원 가이드북은 주간활동 서비스 제공기관 실무자들이 활용할 수 있는 안내서로 서비스 단계별, 초기 면접 활동계획 수립 서비스 제공 서비스 평가 및 반영로 주요 내용과 현장 팁, 실천 사례 등 서비스 제공 시 현장에서 활용할 수 있는 유용한 정보들이 담겨 있다.
또한 도전적 행동과 긍정적 행동 지원의 개념, 사례별 행동 지원 적용 등 서비스 이용자의 도전적 행동 지원에 관한 실천 가이드와 참고서식, 주간활동 서비스 운영 관련 Q&A 등도 포함되어 있다. 중앙발달센터는 가이드북 제작을 위해 관련 전문가들을 집필진으로 구성하고 현장의 다양한 사례들도 수록했다. 서울장애인종합복지관 최미영 국장, 서울특별시교육청 김혜리 행동중재 전문관, 제주장애인부모회 주간활동 서비스 제공기관 강경균 센터장이 집필진으로 참여하였고, 대구사람장애인자립생활센터, 안산제1꿈터, 용인지마동발달센터, 군산좋은이웃, 고양 해바라기 사회서비스센터, 서울 광진구 희망벨 총 6개 서비스 공기관에서 서비스 과정별 실천 사례를 제공하였다. 발간된 책자는 17개 지역 발달장애인 지역센터 및 주간활동 서비스 제공기관에 배포할 예정이다. 또한 중앙발달센터 홈페이지 www.proso.or.kr 자료실에 게시하여 모두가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도록 했다. 중앙발달센터 고명균 센터장은 본 가이드북이 주간활동 서비스 제공기관들의 원활한 업무 진행에 도움이 돼 발달장애인들에게 더 나은 서비스로 이어기길 바란다며 앞으로도 주간활동 서비스의 품질 제고를 위해 현장과 당사자들의 목소리에 더욱 귀 기울여 개선 방안을 찾아나가겠다고 전했다. 또 사회복지기금 노인복지 지원사업 참여기관 모집. 경기도가 노인 삶의 질 향상을 위한 프로그램 개발을 위해 2022년 사회복지기금 노인복지 지원사업 참여기관을 공개 모집한다. 지원 대상은 노인복지 사업을 목적으로 하며 경기도에 주사무소를 두고 있는 비영리법인 또는 노인 관련 비영리기관 단체다. 최대 20개 기관을 선정하며 노인단체 지원 육성사업, 노인의 건강 및 사회참여, 노인 일자리, 여가활동 지원사업, 노인 교육사업, 노인 문제 및 복지에 관한 조사 연구, 기타 창의적인 노인복지 증진에 관한 사업 등에 대해 사업별로 자부담 분을 제외하고 1,000만 원의 보조금을 지급한다. 참여를 원하는 기관은 사업계획서와 단체 소개서, 신청공문 등 신청 서류를 작성한 뒤 2월 23일부터 3월 7일까지 도 노인복지과로 방문 또는 우편 접수하면 된다. 도는 사업선정심의위원회를 통해 실현 가능성, 예산 적절성, 사업 수행 능력 등을 검토 후 3월 중 선정 기관을 최종 결한다. 자세한 사항은 도 누리집 www.gg.go.kr 도정뉴스 고시공고를 통해 확인하면 된다.